자, 다음 주에 이 자리에 모일 때는 우리가 시간도 없으니까 한 방에 끝내야 되니까 다음 주에 이 자리에 모일 때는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이 다 한 분이 열 명 이상을 다 인도하여 이 자리에 한번 모여봅시다. 그러면 한강을 건너서 서울역을 넘어서 할렐루야! 그렇게만 되면 틀림없이 문재인은 지발로 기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동의하십니까? 옆 사람 다 손잡고 자 한번 결의를 다져보세요. 우리 한번 해봅시다. 할렐루야! 일주일 동안 열심히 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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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셔가지고 다음 주 토요일 날은 끝내는 집회를 한번 해봅시다. 동의하십니까? 잠자는 요나를 발로 걷어차십시오. 아멘. 이 시대에 잠자는 요나의 주먹을 옆구리를 발로 걷어차서 일어나 이 개자식아, 교회 다니는 이 자식아, 토요일날 광화문도 안 나가? 너는 이 시대의 요나야. 너 같은 놈 때문에 풍랑이 일어난 거야 하고 잠자는 요나를 다 깨워서 이 자리로 데리고 오기를 바랍니다. 할렐루야! 잠자는 목사들의 옆구리를 발로 걷어차십시오. 목사님 정신 차려. 나라가 망했는데 뭐하고 있어? 그따위로 설교하면 설교 안 들어. 빨리 나와 함께 팔짱 끼고 광화문으로 가자고. 여러분의 담임 목사들을 다 데리고 나오기를 바랍니다. 지금 이 시대는 체면도 필요 없어요. 자존심도 필요 없어요. 나라도 살려는 놓고 우리는 생명을 해야 됩니다.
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어, 여기 유성아.
있습니까? 그리고 이 애국운동하고 국민이 원하는 운동에 대해서 절대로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서는 애국주의자를 말을 바랍니다. 전광훈 목사도 인간인지라 여러분보다 못한 점이 너무너무 많은 걸 내가 압니다. 나는 여러분만큼 실력이 없어요. 난 여러분만큼 교양도 없어. 난 여러분만큼 위대하지도 못해.
이러면 잘 안 보여가지고.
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애국운동하는 것은 내가 여러분보다 조금 더 낫습니다.
저, 저쪽으로 가야지 보이지, 이러면 안 보여.
그러므로 애국운동하는 말에 대해서는 정당한 말을 들으십시오. 다른 말들은 여러분이 다 위대해도 애국운동은 왜 그러냐? 애국운동한 기간이 내가 제일 길었고, 할렐루야. 애국운동을 위하여 희생한 그 희생의 크기가 여러분보다 내가 낫기 때문에 여러분 반드시 문재인이가 내려오고 내년 사월 십오일 총선에서 자유우파 대한민국을 인정하는 국회의원들이 삼분의 이가 될 때까지 생명을 걸기를 바랍니다. 동의하십니까? 순교, 순교. 나중에 나이가 구십 넘어서 순교한다 그러면 주님이 순교 안 받아줘, 안 받아줘. 다 늙은 놈의 순교를 주님이 그래, 야 이 새끼야, 네 맘대로 다 살고 나서 지금 와서 순교야? 저리 가 이 자식아 이런다고. 순교는 순교는 죽는 것이 순교가 아니라 순교의 정신으로 사는 것이 순교입니다. 목숨 걸고 싸워봅시다. 이것이 순교입니다. 이것이 순교. 동의하십니까? 이야, 오늘 보니까 진짜 성도들만 다 오시더라고요. 그동안 보니까 놀러 온 가짜들은 다 떨어졌어. 근데 진짜들이 왔는데도 더 많이 왔어, 더 많이 왔어. 나는 지난주에 여기에서 주일 대연합예배를 진행하면서 와, 제가요 여러분 근래 와서 충격 중에 충격을 받았어요. 저 청와대 앞에서 우리가 주일 연합예배를 했는데 경찰들이 우리 예배를 못하게 하려고 주일날 막 공사를 하면서 포크레인 소리를 땅땅땅땅 내면서 목사님, 경찰서장이 그러는 예, 한 번만 주일날 청와대에서 예배하지 말고 왜? 문재인이가 주일날 쉰다 이거예요. 쉰다. 쉰다. 문재인을 위해서 한 번만 좀 목사님 광화문에 가서 주일날 예배하고 오세요. 그래. 그래 내가 불쌍해가지고 경찰서장이 불쌍해서 왜 경찰서장이 문재인과 나 사이에 끼어서 경찰서장이 너무 불쌍한 거야. 명령은 내려오지 안 할 수는 없지. 나한테 오면 내려서 야! 이래버리니까 또 겁나지. 그 경찰서장이 불쌍해서 내가 좋아요.
행군 못해.
그러면 서장님을 위해서 내가 한번 광화문에 가서 주일 예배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. 그래서 나는 솔직히 이 광화문 넓은 광장에 성도들 한 삼천 명 모여버리면 완전히 예배 안 될 줄 알았어. 그런데 여러분 영상 준비됐나요? 보세요. 지난 주일날 우리 수도권의 연합예배가 꽉 찼습니다. 할렐루야! 이 예배는 내일도 그대로 진행할 것입니다. 여러분 교회 일부 예배 일곱 시 각 교회에서 예배 마치고 여러분 열한 시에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 수도권 대연합 예배에 다 참석합시다. 할렐루야! 김문수 지사님이 그 모습을 보시더니 토요 이 애국대회를 통하여 끝나는 것이 아니라 김문수 지사님이 지금 옆에 계시는데 마지막 주자로 나오시려고 대기하고 계시는데 김문수 지사님 말하기를 야! 주일날 연합 예배를 통하여 끝날 것이다 그럽니다.
여기까지 다 여, 여기까지 다 가잖아.
할렐루야! 세계의 복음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것입니다.
어, 못 온대, 못 오지 못 와.
동의하십니까? 진짜요? 한번 해보실래요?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전국의 이천이백만 성도 여러분, 그리고 특별히 수도권에 있는 성도 여러분, 우리 내일 주일 열한 시에 몰수히 모여서 저 하늘의 하나님께 부르짖어 문재인을 한방에 날려버립시다. 아멘. 할렐루야. 선교한국 다시 한번 가도록.
하겠습니다. 성경 주님 믿습니다.
쟤네들 행진을 돌아가잖아. 못 오잖아, 못 오잖아 지금. 오질 못하고.
아까도 저 대기하고 있는 거야 여기 형님. 쟤네들.
아니 근데 못 온다니까.
저기, 저기 민방사 커피 한 잔 얻어먹고 올게요. 커피 한 잔.
십자가 사랑 우리에게 전하시네.
이 광화문 동화국민광장에서 진행되고 있는 문재인 퇴진 국민대회가 지금 서울시청광장 입구까지, 앞 서울시청 옆 바로 서울시청이 보이고 있습니다만 이곳까지 애국 국민들의 바로 꽉 들어찬 그런 모습입니다. 이 앞쪽으로는 국본이 집회를 진행하고 있는데 별로 얼마 되지도 않고 잘 인원이 보이지도 않습니다. 저 뒤로는 지금 서울역에서 집회한 우리공화당 집회 참가자들이, 우리공화당 당원들이 행진해온 모습이 좀 보이고 있는데요. 지금 이쪽 방향으로 행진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좀 저 앞쪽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
한 번만 더.